이 밤이 끝나긴 할까? 어둠 속 깜빡이는 시계, 몸을 옥죄는 불편한 의자, 그리고 손끝에 남은 차가운 통증. 모든 게 짜증스럽고 역겹다. 애써 외면했던 진실은 결국 내 귓가에서 조롱 섞인 웃음소리로 돌아왔다. 차라리 모르는 척했으면 나았을까? 이제 난 그것조차 모르겠다. 안개 낀 눈빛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금지된 열정 속에서 길을 잃은 눈빛, 매혹적이고 은밀한 불륜 이야기. 그리고 모든 것이 지나간 후 후회와 황홀함만 남아 안개처럼 흐려진 눈동자. 하지만 정말 그런 삶이 가치 있는 걸까요? 모든 걸 손에 넣는 게 중요하다지만 그 대가로 삶 자체를 포기해야 한다면 과연 의미가 있을까요? 전자레인지의 디지털 시계가 계속 1100을 깜빡이는 걸 바라보면서 점점 신경이 거슬렸습니다. 머리도 지끈거렸죠. 서울에서 20년 넘게 살아오면서 갑작스러운 정전쯤이야 익숙해졌을 법도 한데 여전히 짜증이 났습니다. 그동안 몇 번이나 집 전체를 커버할 수 있는 대형 배터리를 사야겠다라고 다짐했지만 결국 실행에 옮기지 않았습니다. 그다지 중요하지 않았으니까요. 특히 그날 밤 집에 돌아왔을 때는 더더욱 신경 쓰고 싶지 않았습니다. 일부러 주방의 메인 조명을 켜지 않았지만 냉장고와 전자레인지에 달린 LED 불빛이 은은하게 신문을 읽을 정도의 밝기를 내고 있었습니다. 방 안은 어두웠고 나는 혼자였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있고 싶었습니다. 불편한 바 스툴 위에서 몸을 이리저리 기울이며 자세를 바꿔봤지만 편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지수가 추천했던 이 의자를 선택한 걸 후회하기 시작했습니다. 높이가 약간 높았고 쿠션도 부족했습니다. 게다가 내가 원래 사려던 제품보다 가격이 40%나 비쌌습니다. 결국 그냥 지수의 말에 넘어가 버렸습니다. 어차피 자주 앉을 일도 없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토요일 아침 간단히 식사를 할 때나 사용할 정도라고 예상했죠. 하지만 내가 이 의자에 2시간 넘게 붙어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최악의 밤이야, 혼잣말을 내뱉었습니다. 엄밀히 말하면 이제 밤이라고 부르기도 애매한 시간이었습니다. 시계를 보니 새벽 2시 15분이 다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나이가 들고 장거리 달리기를 하다 보니 얼음팩은 내 최고의 친구가 되었습니다. 25km 정도 달리고 나면 냉동실에서 얼음팩을 꺼내 아킬레스건에 감고 또 다른 팩을 부어오른 발바닥 아래에 깔아두곤 했습니다. 나는 추운 걸 싫어하지만 고통은 더 싫었습니다. 족저근막염이라는 병을 겪기 전까지는 그런 게 있는 줄도 몰랐습니다. 하지만 형편없는 러닝화로 달리면서 제대로 회복을 하지 않다 보니 결국 4개월 동안 끔찍한 통증을 견뎌야 했습니다. 보통 내 루틴은 이랬습니다. 10분 동안 달리고 10분 쉬고, 처음 10분은 고통스러웠지만 다리가 어느 정도 무감각해지면 조금 나아졌습니다.
얼음을 대고 떼기를 반복하면서 도로 위에서 받은 충격을 최대한 줄이는 게 중요했죠. 가끔 겨울에는 신발을 벗고 우리 집 작은 마당에 있는 냉탕에 허리까지 들어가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하면 얼음과 같은 효과가 있었지만 이번에는 내 온몸이 차갑게 식어버렸다. 아무리 서울의 겨울이 춥다고 해도 이렇게까지 얼어붙을 줄은 몰랐다. 하지만 이번엔 내 발이 아니라 손과 얼굴 양쪽을 얼음으로 감싸고 있었다. 나는 늘 연말연시를 가장 좋아하는 시기라고 생각했다. 매년 이맘때쯤이면 일주일 정도 휴가를 내고 제대로 쉬어보겠다고 마음먹곤 했다. 귀찮기만 한 연말 회식조차도 그럭저럭 견딜만 했다. 부장이 된 이후로는 어쩔 수 없이 참석해야 했고 최소한 얼굴 도장이라도 찍어야 했다. 직원들과 함께 저녁을 먹고 가벼운 인사를 나눈 뒤 조용히 빠져나오는 게 내 방식이었다. 회식 자리에는 술이 넘쳐났고 대부분의 직원들은 그 시간 동안 어떻게든 취해버리려고 안간힘을 썼다. 나는 조용히 맥주를 홀짝이며 분위기를 최대한 통제하려 애썼다. 하지만 그것도 늘 쉬운 일은 아니었다. 지난 10년 동안 몇 번이나 경찰을 불러야 했다. 누군가는 만취 상태에서 운전하려 하거나 누군가는 정신을 놓아버려서 더 이상 감당할 수 없을 때도 있었다. 그러니 이런 자리가 늘 유쾌할 수만은 없었다. 내 아내 지수도 예전엔 연말 회식에 함께 와주곤 했지만 작년부터는 두통이 심하다는 핑계를 대며 참석하지 않았다. 물론 둘 다 그 핑계가 터무니없는 거짓말이라는 걸 알고 있었다. 그렇다고 해서 뭐가 달라질 것도 아니었다. 나는 그냥 넘겨버렸고 특히 그녀가 자기 회식엔 굳이 올 필요 없다고 했을 때 속으로 신이 존재하는구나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올해는 달랐다. 나는 같이 갈래? 라고 물었지만 지수는 2주 전부터 핑계를 늘어놓기 시작했다. 그러니 답이 뻔하다는 것도 알고 있었다. 그냥 당신도 갔다 와. 너무 늦지만 않으면 집에 와서 우리끼리 따로 파티하면 되잖아. 젠장. 그런 유혹적인 제안 앞에서 내가 어떻게 버틸 수 있겠는가. 원래라면 저녁만 먹고 일찍 빠져나올 생각이었는데 결국 저녁까지 머물게 되었다. 그래도 늦지 않게 집에 도착했고 그날 밤 우리는 정말 둘만의 연말 파티를 즐겼다. 나는 그녀의 회식 이야기를 듣기 위해 기다렸지만 지수는 좀처럼 말을 꺼내지 않았다. 뭐 굳이 듣고 싶은 것도 아니었지만 나 역시 그녀가 내게 했던 것처럼 나는 안 갈래 라고 말할 생각을 하고 있었다. 그런데 그날 밤 그녀가 새로 산 드레스를 보고 모든 생각이 바뀌었다. 물론 연말 파티 드레스는 화려하고 대담하며 때로는 조금 짧을 수도 있다. 하지만 그녀가 입으려는 옷은 그 모든 기준을 한참 넘어서 있었다. 설마 그 옷 입고 갈 생각은 아니겠지?
왜? 이 드레스가 나한테 안 어울려?
지수는 약간 비꼬는 듯한 말투로 대답했다.
그 옷은 너무 대놓고 나 오늘 준비됐어라고 말하는 것 같아. 좀 더 단정한 건 없어? 설마 내가 이 드레스를 소화 못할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너무 어려 보이고 매력적이라서 나한테 안 어울린다는 거야? 그거야?
나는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신중하게 대답을 고민했다. 지수야, 그 옷을 입으면 그냥 값싼 불황자처럼 보여. 어떻게 말해야 할지 몰라서 결국 이렇게 말해버렸다.
뭐라고? 내가 불황자처럼 보인다고?
그래. 그렇게 보일 거야. 오해하지 마. 나랑 있을 때야 괜찮겠지만 회사 송년회에 혼자 입고 가는 건 좀 과하잖아. 그녀는 내 말을 좋게 받아들이지 않았다. 솔직히 그녀가 그렇게 나올 거라는 걸 이미 알고 있었다. 12월의 겨울이었지만 그날 이후 우리 사이의 온도는 훨씬 더 차가웠다. 하지만 연말 분위기 덕분인지 나는 크게 신경 쓰지 않았다. 토요일 밤 드디어 지수의 회사 송년회 날이 되었다. 나는 그녀가 화장을 하고 준비하는 과정을 조용히 지켜보았다. 잠시 후 그녀는 단정하게 차려입은 나를 보고 눈살을 찌푸렸다.
어디 가려고?
너랑 같이 가려고.
아니, 당신 올해는 안 간다고 하지 않았어?
지수야, 너 그 옷을 입고 가는데 내가 그냥 놔둘 것 같아?
뭐야? 내가 이 옷을 입고 가는 게 그렇게 못마땅해?
그녀는 마지막으로 거울을 보며 옷매무새를 다듬었다. 너무나도 아름다웠다. 그래서 더욱 그녀를 보내고 싶지 않았다. 우리 그냥 조용한 곳에서 저녁 먹고 집에 가서 우리만의 연말 파티를 다시 하면 안 될까? 나는 장난스럽게 말했다. 하지만 그녀는 단호했다. 결국 우리는 그녀의 회사 송년회가 열리는 롯데호텔에 도착했다. 늘 그렇듯 직원들은 한쪽에서 삼삼오오 모여 이야기하고 있었고 나는 다른 참석자들과 함께 의미 없이 홀을 배회했다. 지수는 동료들과 대화 중이었고 나는 그 틈을 타 다른 사람들과 어울려 보기로 했다. 내가 이야기를 나눈 남자들 대부분은 나만큼이나 따분한 사람들이었다. 하지만 한 가지 차이가 있다면 그들은 벌써 만취 상태였다는 것. 한 시간 동안 열린 바에서 술을 퍼마신 결과였다. 나는 몇몇 직원들의 아내들과 대화를 나누었는데 놀랍게도 모두 지수를 알고 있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그들 모두 지수의 상사 태석에 대해 이야기할 때만큼은 입을 모아 욕을 했다. 아, 저 인간 진짜 거들먹거리기는 회사에서 쓰레기 같은 인간인데 어쩌다 저 자리까지 올라갔는지 몰라. 술에 취하지도 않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는 걸 보면 정말 인성이 별로인 모양이었다. 사람들이 이렇게까지 험담을 늘어놓는 걸 보면 태석은 회사에서도 좋은 평가를 받지 못하는 듯했다. 나는 원래 저녁 식사라도 기대했었다. 하지만 나온 건 중간 정도의 질이 의심스러운 스테이크, 양념된 달고기, 그리고 탄 맛이 나는 생선 요리였다. 솔직히 말해서 패스트푸드점에서 파는 생선버거보다도 별로였다. 이 회사 송년회의 예산은 전부 바에 들어간 것 같았다. 술이 밤 12시까지 무제한으로 제공되었고 직원들은 쓰러질 때까지 마셨다. 나는 초반에 칵테일 두 잔만 마시고 이후로는 와인 한 잔을 반쯤 채운 채 그냥 홀을 서성였다. 그때 한 임원이 다가와 말을 걸었다. 즐거우십니까? 나는 대답하려던 찰나 그가 말을 이어갔다. 혹시 지수 씨 남편 되시죠? 지수 씨가 저희 회사에서 아주 촉망받는 인재입니다. 태석 부장님께서 직접 리더십 교육을 해주고 계시죠. 자랑스럽지 않으세요? 그는 활짝 웃으며 내 어깨를 툭 쳤다. 나도 억지 웃음을 지으며 고개를 끄덕이고는 그가 다른 그룹으로 가는 것을 지켜보았다. 그제야 문득 깨달았다. 그런데 지수는 어디 있지? 나는 자리에서 일어나 주위를 둘러보았다. 하지만 지수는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다. 손에 들고 있던 와인잔을 내려놓고 그녀를 찾으러 나섰다. 송년회가 열리는 연회장은 로비 한쪽에 있었고 옆에 붙어있는 호텔 스위트룸 두 개도 파티 공간으로 쓰이고 있었다. 나는 복도를 따라 10여 분을 걸었지만 지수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다. 결국 나는 스위트룸 중 하나로 들어갔다. 안에서는 여전히 술잔을 기울이며 떠드는 사람들이 가득했다. 제발 누군가는 저 만취한 인간들의 차 키라도 걷고 있기를 바랄 뿐이었다. 방을 빠져나가려던 순간 화장실 문 근처에서 이상한 기분이 들었다. 그리고 그때 그 목소리가 들려왔다. 그만둬. 정신 차려. 오늘은 민재랑 같이 왔어. 지수의 목소리였다. 어쩌라고? 그놈이랑 같이 왔다고 내가 못 참을 것 같아? 태석이었다. 나중에 쓰라고 방까지 잡아놨는데 안 올 거야? 나보고 어쩌라고. 당신이 오늘 안 올 거라며. 그게 내 잘못이야. 그놈이 내가 산 드레스 보고 기겁하면서 절대 혼자 못 나가게 막았잖아. 그럼 대체 넌 뭔데? 내 보호자라도 돼? 하하. 이제 와서 너무 늦었지 않나? 그의 비웃음 섞인 웃음소리가 들려왔다. 나는 숨을 죽였다. 지수가 그렇게 아끼는 커리어, 결국은 몸으로 올라가는 중이었나 보다. 그리고 내가 들은 희미한 대화 속엔 나를 어떻게 처리할지에 대한 이야기까지 있었다. 나는 맨정신이었다는 사실에 감사했다. 이제 이 밤이 정말 엉망진창이 될 것 같았다. 눈앞에 얼음 바구니 속에 있던 빈 샴페인 병을 들었다. 중요한 건 병이 비었는지가 아니었다. 이걸 어떻게 쓰느냐가 문제였다. 태석은 나보다 8살 어리고 체격도 더 크고 몸무게도 20kg은 더 나갈 터였다. 한 방에 끝내야 했다. 문이 열렸다.
지수가 먼저 나왔다. 그녀는 자신이 그렇게 고급스럽다고 생각했던 드레스를 다시 정리하며 걸어나갔다. 나를 스쳐 지나가면서도 나를 알아보지 못했다. 그리고 태석, 그가 그녀를 따라 나오며 문을 닫았다. 야, 태석아. 그가 왼쪽으로 고개를 돌렸다. 너 진짜 쓰레기구나. 그는 나를 보더니 미소를 지었다. 잘못된 선택이었다. 왼손에 들고 있던 병을 뒤로 감췄다. 그가 다른 반응을 보였더라면 어쩌면 여기까지 오지 않았을 수도 있다. 하지만 그의 표정이 모든 걸 말해줬다. 너희 부부, 내가 갖고 놀았어. 어쩔래? 내가 태석의 이름을 외치는 순간 지수가 깜짝 놀라 몸을 돌렸다. 모든 일이 순식간에 일어났지만 내게는 시간이 느리게 흘러가는 것 같았다. 빈 샴페인 병이라도 정통으로 머리를 맞으면 엄청난 고통을 줄 수 있다. 영화처럼 산산조각이 나고 그는 기절할 수도 있었겠지. 하지만 이건 영화가 아니었다. 태석은 쓰러지긴커녕 한 손으로 머리를 감싸며 오히려 더 분노했다. 나는 싸움을 잘하는 사람이 아니었다. 초등학교 때 싸움 한 번 했다가 처참하게 깨졌던 기억이 있다. 하지만 이번엔 달랐다. 나는 멈출 생각이 없었다. 다음 5분간 주먹이 오갔다. 내가 먼저 펀치를 날렸고 태석도 물러서지 않았다. 그리고 나는 결국 박치기를 날려 그의 코를 부러뜨렸다. 몇 명의 남자들이 달려와 우리를 떼어놓기 전까지 우리는 끝까지 싸웠다. 누가 더 처참한 몰골인지 알 수 없었지만 적어도 내가 더 박살냈다고 확신한다. 태석은 입술을 깨물며 피를 뱉었다. 그리고 나를 노려보았다. 나는 이번엔 그에게 미소를 지어줬다. 더욱 분노한 그는 욕설을 퍼부으며 달려들려고 했다. 그때 누군가 이제 그만하고 나가는 게 좋겠어 라고 말했다. 나는 고개를 돌려 지수를 바라봤다. 그녀는 눈물로 번진 화장을 한 채 서 있었다. 집에 오지 마. 나는 차갑게 말했다. 어디로 가든 상관 안 해. 하지만 그 집으로는 절대 돌아오지 마. 그 말이 끝나자 호텔 경비원 2명이 다가와 나를 부축했다. 그리고 나는 그렇게 호텔에서 쫓겨났다. 한쪽 눈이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로 부어올랐다. 나는 천천히 차를 몰고 집으로 향했다. 차고에 주차한 후 부엌으로 들어갔다. 냉장고를 열어 얼음팩 4개와 맥주 한 병을 꺼냈다. 나는 바스툴에 앉아 얼음을 감았다. 그리고 천천히 맥주를 들이켰다. 나는 그 빌어먹을 바스툴에 몇 시간 동안 앉아 있었다. 얼음을 감고 술을 마시고 경찰의 전화를 기다리면서. 하지만 전화는 오지 않았다. 내일쯤 아니면 월요일에는 반드시 올 거야. 부어오르고 얼음장처럼 차가워진 손을 바라보며 그렇게 생각했다. 올해의 연말은 확실히 평소와 다를 것이었다. 크리스마스까지는 아직 열흘 정도 남아 있었고 예상대로라면 난 아직도 단 하나의 선물도 준비하지 못한 상태였다. 하지만 어차피 다음 주는 연휴였다. 그리고 이제는 나 혼자니까 신경 쓸 필요도 없었다.
나는 주머니 속을 더듬으며 그것들이 아직도 거기 있는지 확인했다. 태석은 나를 폭행 혐의로 고소했다. 나는 변호사에게 이번 사건의 모든 더러운 진실을 털어놓았고 그는 몇 통의 전화를 돌렸다. 그리고 신기하게도 그 혐의는 마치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았던 것처럼 사라졌다. 아마도 회사 고위층에서 이 사건이 회사 이름과 엮이는 걸 원치 않았던 모양이다. 내 변호사는 그들에게 확실하게 경고했다. 언론에서 최대한 회사 이미지를 망가뜨려 줄 수도 있습니다. 회식 자리에서 아내의 외도를 목격한 남편이 분노하다. 제목으로는 제법 괜찮을 것 같았다. 태석은 완전히 쓰레기 같은 인간이었지만 회사 입장에서는 자기네 쓰레기였다. 그 주 내내 지수는 끊임없이 전화를 걸었다. 하지만 나는 단 한 번도 받지 않았다. 우리 두 아들은 그녀와 몇 번 통화했지만 그녀의 편을 들지 않았다. 내가 그래도 아이들은 잘 키웠나 보군. 나는 그렇게 생각하며 씁쓸하게 웃었다. 가족들은 어떻게든 내 연말 분위기를 밝게 만들려고 노력했다. 하지만 공기 자체가 무거웠다. 마치 집 안에 죽음의 그림자가 남아있는 것처럼. 법적인 문제와 이혼 절차 같은 건 연휴가 끝난 후에나 신경 쓰기로 했다. 적어도 다른 가족들의 크리스마스까지 망칠 생각은 없었다. 그 무렵 지수는 부모님 댁에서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다. 그때 집 앞에 CJ 택배 트럭이 멈춰섰다. 택배기사는 서둘러 문 앞으로 가서 초인종을 눌렀다. 지수님 앞으로 온 택배입니다. 지수의 어머니가 서명을 하고 딸에게 상자를 건넸다. 내 거야. 민재가 보낸 거네. 지수는 조그만 포장된 상자를 내려다보았다. 조심스럽게 포장을 뜯어내고 그 안에 들어있던 검은색 벨벳 반지 상자를 열었다. 그러나 순간 그녀의 손에서 상자가 바닥으로 떨어졌다. 피 묻은 앞니 질개가 차가운 타일 바닥을 튀며 굴러갔다. 그것은 지수의 아버지 앞에서 멈췄다. 그는 천천히 몸을 숙여 그것들을 집어들었다. 그리고 아무 말 없이 조용히 주머니 속에 넣었다. 지수는 바닥에 주저앉아 울기 시작했다. 그 다음날 크리스마스가 지나자마자 변호사를 통해 이혼 서류가 전달되었다. 지수는 적어도 직접 나와 이야기할 기회는 있을 거라고 기대했었다. 하지만 그럴 일은 없었다. 그녀는 서둘러 봉투를 찢어 열어보았다. 안에는 한 장의 편지가 들어있었다. 지수에게 내 크리스마스 선물 마음에 들었기를 바란다. 태석이 너한테 직접 줄 리가 없으니 내가 대신 보내주기로 했어. 솔직히 이제 와서 왜 그랬는지 알고 싶지도 않다. 그 이유가 뭐든 간에 지금은 아무런 의미도 없으니까. 너 나름대로의 이유가 있었겠지. 그런데 내가 버린 것들이 그만한 가치가 있었을까? 혹시 오해할까 봐 분명히 해두지. 그날 내가 태석이랑 싸운 건 너를 되찾기 위해서가 아니야. 이미 난 그날 화장실 문이 열리기 전부터 내가 끝났다고 생각했거든. 그러니까 이건 내 스스로 내린 결정이야.
나는 그냥 조용히 떠나서 이혼 서류나 접수했어도 됐을 거야. 하지만 그러면 태석이 멀쩡히 빠져나갔겠지. 그리고 그건 내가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일이었어. 태석은 정말 질긴 놈이더라. 솔직히 말해서 병으로 머리를 한 방 갈기면 끝날 줄 알았는데. 하지만 돌이켜보면 오히려 다행이야. 오해하지 마. 호텔에서 쫓겨날 때 그 순간은 정말 굴욕적이었어. 하지만 적어도 그놈한테는 확실히 각인됐겠지. 적어도 한 번은 누군가가 그 앞에서 끝까지 물러서지 않았다는 걸. 호텔 직원들이 날 끌고 나갈 때까지 바닥에 떨어진 그 앞니 두 개도 못 봤어. 근데 그놈이 죽기 전에 내가 먼저 집었지. 태석은 결국 회사에서 잘렸다고 들었어. 그런데 너는 고작 강등당하는 정도로 끝났더라? 참 대단한 인상을 남겼나 보네. 아니면 태석처럼 또 누군가가 널 챙겨주겠다고 나선 걸까? 어쩌면 내 동료들은 이제 너한테 새로운 별명을 붙여줬을지도 모르겠군. 거짓말쟁이 불륜녀, 회사에서 제일 바쁜 주부. 뭐, 그나마 가장 점잖은 표현을 골라봤어. 이제 그냥 서류에 도장 찍어. 이 코미디 같은 관계. 이제 끝내자. 내가 가진 건 내가 가져. 내가 가진 건 내가 가질 거야. 집은 팔자. 솔직히 말해서 나한텐 너무 커. 그리고 거기서 우리가 함께했던 시간들이 자꾸 떠오를 테니까. 우리 아들들한테 내가 바람을 피웠다고 솔직하게 말했다. 미안하긴 해. 그래도 너는 여전히 그 애들의 엄마니까 적어도 그 애들이 너한테 줄 수 있는 만큼의 존중은 받을 자격이 있겠지. 좋은 시간 보냈을 거라 믿어. 잘 살아라. 그런 말이라도 해주고 싶었는데 도저히 못하겠더라. 솔직히 내가 정말 끔찍한 병에 걸려서 아주 천천히 끔찍한 고통을 느끼면서 죽었으면 좋겠어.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내가 무슨 짓을 했냐고 물어보면 난 있는 그대로 다 말할 거야. 그들이 그래도 널 용서해 줄지는 내가 직접 변명해봐. 너의 곧 전체한 남편, 민재, 그해 12월 31일 변호사에게서 연락이 왔다. 서류가 접수됐다고. 그렇게 나는 새로운 한 해를 완전히 새 출발하는 마음으로 맞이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지수가 회사를 그만두고 사라졌다는 소식을 들었다. 하지만 나는 그녀가 어디로 갔는지 궁금해하지 않았다. 어차피 언젠가 우리 아들들이 알려주겠지. 가족들이나 몇몇 친구들은 내 선택이 미련하다고 했다. 불륜 한 번으로 25년 결혼 생활을 벌이는 게 바보짓 아니냐. 그들이 내게 그렇게 물어올 때마다 나는 똑바로 그들의 눈을 바라보며 대답했다. 그럼 너희 아내를 주말 동안 나한테 빌려줄래? 잠깐 재미 좀 보게. 그리고 그 순간 그들은 내게 이렇게 소리쳤다. 너 미쳤냐? 그들이 내게 되묻는 반응은 늘 같았다. 그래도 그녀가 월요일에 돌아오면 용서해 줄 수 있잖아.
딱 한 번뿐이라면. 그때서야 그들은 조금이나마 내 입장이 어땠을지 이해하기 시작한 것 같았다. 잠시라도, 아주 잠시라도. 나는 이 질문을 적어도 6명의 친구들에게 던져봤다. 그리고 단 한 명만이 이렇게 말했다. 그냥 해버려. 문제는 그 친구의 아내가 74세였고 귀도 잘 안 들리고 보행기를 써야 걸을 수 있었다는 거지. 테드는 씩 웃었고 나는 그를 멍청이라고 욕했다. 그러고 나서 대답했다. 한번 생각해 볼게. 말도 안 되는 소리지만 이제 가끔 남편이 스스로 그걸 감내하는 놈이 되겠다고 선택하는 이야기를 읽을 때마다 나는 내 손등의 상처를 내려다본다. 그리고 확신한다. 그래, 그럴 만한 가치가 있었어. 그리고 다시 그 순간으로 돌아간다고 해도 나는 주저없이 똑같이 할 거야. 참 안타까운 건 우리 같은 사람이 너무 적다는 거지. 끝까지 들어줘서 고마워. 다음 바람의 비밀 에피소드에서 다시 만나자. 가족과 사랑하는 사람들을 소중히 하길. 그럼 안녕.